어, 하지정맥류 때문에는 대부분 불편한 증상이 종아리로 오는데, 간혹 이제 그것이 이제 이 대복제 정맥과 소복제 정맥을 어, 위쪽 부위에서 연결하는 어, 지아코미니 정맥, 그러니까 복제 정맥의 위쪽 부분과 소복제 정맥의 위쪽 부분을 연결하는 이 지아코미니 정맥이 있으면서 이쪽으로 어, 역류가 될 때 허벅지 뒤쪽에만 특이하게 예, 하지정맥류 때문에 저림이 생길 수 있다라는 라는 영상을 예전에 이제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허벅지 뒤쪽에 저림이 생기 내가 있는데 이거 혹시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라고 해서 이제 병원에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 이 지아코미니 정맥 때문에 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아, 아주 특징적입니다. 특징적인 게 어, 활동을 할 때나 움직일 때는 그렇게 불편한 증상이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불편한 증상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을 때 증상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저림이 어, 이 허리 쪽이나 골반 쪽에서 내려온 듯한 그 전기 오는 듯한 찌릿찌릿한 저림이 아니라 어, 꼭 어렸을 때 우리가 어, 고무줄놀이, 팔에 고무줄 이렇게 묶어주면 이제 종아리, 팔이 이렇게 저리, 저리잖아요. 아, 그런 저림이 어, 허벅지 뒷부분에서만 일부 나타나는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아, 허벅지 뒤가 저린데 어, 알고 봤더니 뭐 허리도 안 좋으시고 뭐 골반도 안 좋으시고 뭐 이렇게 움직일 때도 아프고 어, 잘, 예, 활동도 힘드시고 이런 분들은 이 지아코미니 정맥 때문에 저린 게 아니라 대부분은 허리나 골반 쪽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인데 아, 그런 게 전혀 없는데도 그 부분만 특이하게 저림이 있다면 그때는 이걸 한번 의심해 볼 수 있다, 이런 예, 의미이지 어, 허벅지 뒤쪽 저림이 모두 이 지아코미니 정맥 때문에 생기는 것은 어, 절대 결코 아닙니다. 아니고 어, 이 지아코미니 정맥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를 해야 이쪽으로 역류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지아코미니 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지아코미니 정맥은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없는 정맥입니다. 복, 대복제 정맥과 소복제 정맥만 있지 이 두 개를 연결하는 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은데 이제 그쪽으로 역류가 될 때, 아, 그 부분에서만, 허벅지 뒤쪽 부분에서만 어, 이렇게 약간 피 안 통하는 듯한 저림이 가만히 있을 때 나타날 때, 어, 아, 혹시 그런 증상이 아닌가라고 이제 의심을 해보고 검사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아, 대부분의 허벅지 뒤쪽의 저림 증상은 이 지아코미니 정맥의 기능 부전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어, 신경학적 증상, 허리 디스크나 아니면 어, 골반 쪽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저림이 있을 때 혈관외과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진료를 먼저 받아보시고요. 그쪽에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이 부분에만 증상이 생긴다면 그때는 어, 한번 의심해보고 와서 검사를 해볼 수는 어, 있을 것 같습니다.